음, 본문 일 절을 보십시오. 사도 바울이 고린도 교회 성도들에게 너희가 알지 못하기를 원치 않는다 그러면서 뭐라고 합니까? 음, 과거 우리 조상들이 애굽에서 나와서 구름 아래에 있고 바다 가운데를 지났다고 합니다. 구름 아래에 있었다는 말은 구름 기둥으로 인도함을 받았다는 뜻입니다. 또 바다 가운데를 지났다는 것은 홍해를 건넜다는 뜻이죠. 이 절도 마찬가지입니다. 모세에게 속하여 다 바다에서 세례를 받았다. 애굽에 있을 때는 바로에게 속했지만 출애굽한 이후에는 모세에게 속해서 하나님의 백성으로 인도하심을 받았다는 겁니다. 그런데 홍해를 건넌 사건을 두고 바다에서 세례를 받았다고 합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의 홍해 도강이 실은 그들의 세례의식이었다는 거죠. 요즘 우리는 예배당 안에서 약식으로 머리에 물을 찍어 바르며 세례를 받고, 주님은 요단강에서 세례를 받으셨는데 과거 이스라엘 백성들은 홍해 한가운데를 통과하면서 세례를 받았다는 겁니다. 제대로 받은 거죠. 세례라는 뜻이 뭡니까? 내 과거를, 나의 옛사람을 수장했다. 물에다가 뭐 그 매장했다. 또 나의 죄와 흠을 물로 씻었다. 그런 뜻입니다. 수장했다, 씻었다. 그게 세례의식입니다. 그러니까 출애굽한 이스라엘 백성들이야말로 홍해 한가운데를 통과했으니까, 바다 한가운데를 통과했으니까 제대로 받은 겁니다. 세례를. 바다를, 홍해를 통과해서 무트로 올라가는 순간 새 사람으로 거듭난 겁니다.
음, 오늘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도 과거에는 다 애굽에서 마귀의 노예로 살았잖아요. 세상의 종들로 살았잖아요. 음, 그런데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모세를 보내신 것처럼 주님을 보내셔서 애굽으로부터, 세상으로부터 탈출하게 하사 홍해를 건너게 하셨습니다. 우리도 다 홍해 건넜잖아요. 음, 과거 이스라엘은 홍해를 건넘으로 세례를 받았고 우리는 세례를 받음으로 홍해를 건넜습니다. 음, 그런데 여러분, 우리가 홍해를 건넜다는 사실은 참 중요합니다. 예나 지금이나 믿는 자들이, 하나님의 백성들이, 주님께 속한 사람들이 홍해를 건넜다는 것은 대단히 중요합니다. 대단히 의미심장합니다. 홍해를 건넜다는 사실은 세례를 뜻하는 외에도 다른 중요한 의미가 있다고 했죠. 그게 뭡니까? 이제는 두 번 다시 애굽으로 돌아갈 수 없다는 뜻입니다. 홍해의 진정한 뜻은 배수의 진이라는 데 있습니다. 일단 한번 건너면 절대 다시 돌아갈 수 없는 강이 홍해입니다. 루비콘 강. 한번 건너면 다시 돌아갈 수 없잖아요. 출애굽 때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을 불과 몇 개월이면 가나안 땅까지 갈 수 있는 지중해 해안길로 이끌지 아니하시고 굳이 남쪽 시내 광야 쪽으로 인도하셔서 홍해를 건너게 하신 것에는 그런 깊은 뜻이 있습니다. 더 이상 애굽에 대해 미련 갖지 말라는 겁니다. 더 이상 애굽을 뒤돌아보지 말라는 겁니다. 이제는 애굽을 완전히 체념하라는 겁니다. 우리가 받은 세례도 바로 그런 의미의 의식입니다. 더 이상 세상으로 돌아갈 수 없다는 거예요.
음, 여러분, 우리는 다 세례를 받았습니다. 그 말은 다시는 세상으로, 애굽으로 돌아갈 수 없는 홍해를 건넜다는 뜻입니다. 루비콘 강을 건넜다는 뜻입니다. 이제는 오로지 앞만 바라보고 가나안을 향해 진군해야 한다는 뜻입니다. 그래서 굳이 남쪽으로 인도하셔서 홍해를 건너게 하신 겁니다. 저 북동쪽 지중해 해안길로 돌아가면 뭐 육, 칠 개월이면 애굽에서 가나안에 들어갑니다. 음, 여러분, 아무리 광야가 위험하고 거칠고 메마르고 척박하다고 해도 모세에게 속해서, 주님께 속해서 하나님의 택하신 백성으로 살아가면 절대 굶주리지 않습니다. 헐벗지 않습니다. 목마르지 않습니다. 정말 그런지 안 그런지 우리의 본보기라는 과거 이스라엘 백성들을 한번 봅시다. 먼저 오늘 본문 삼 절입니다. 다 같은 신령한 음식을 먹으며, 신령한 음식을 먹었다고 합니다. 여기서 말씀하는 신령한 음식은 뭡니까? 어떤 겁니까? 구약 출애굽기 십육 장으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구약 출애굽기 십육 장. 음, 구약 출애굽기 십육 장, 구약 성경 백육 면입니다. 백육 면. 출애굽기 십육 장 일 절 이하 음, 제가 읽겠습니다. 일 절 이하 삼 절까지 제가 읽겠습니다. 이스라엘 자손의 온 회중이 엘림에서 떠나 엘림과 시내산 사이에 있는 신광야에 이르니 애굽에서 나온 후 둘째 달 십오 일이라. 이스라엘 자손 중 온 회중이 그 광야에서 모세와 아론을 원망하여 이스라엘 자손이 그들에게 이르되, 우리가 애굽 땅에서 고기가마 곁에 앉아 있던 때와 떡을 배불리 먹던 때에 여호와 손에, 여호와의 손에 죽었더라면 좋았을 것을 너희가 이 광야로 우리를 인도해내어 이 온 회중이 주려 죽게 하는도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애굽에서 나온 지 한 달 보름 만에, 그러니까 엘림과 시내산 사이 그 신광야에 이르렀을 때 양식이 떨어졌습니다. 사실 급하게 애굽에서 나왔잖아요. 충분히 사전에 시간을 가지고 준비한 상태에서 나온 게 아니잖아요. 서둘러 나오는 바람에 많은 양식을 확보하지 못했습니다. 불과 한 달 반 만에 양식이 떨어졌습니다. 생각해 보십시오. 성인 남자만 육십만, 어린아이 여자들까지 합치면 한 이백만도 넘었을 겁니다. 거기에 또 짐승들도 있습니다. 양과 염소를 몰고 나왔으니까요. 짐승들도 먹어야 되잖아요. 그 불모의 사막 한가운데서 이백만 대군의 양식이 떨어졌으니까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난리가 났습니다. 백성들이 모세와 아론 앞에 몰려가서 원망하며, 우리가 애굽에 있을 때는 노예살이를 했을 망정 떡과 고기를 배불리 먹었는데 괜히 너희가 우리를 끌어내어 이 광야에서 죽게 한다며 대들었습니다. 아우성을 쳤습니다. 그때 하나님이 어떻게 하셨습니까? 이 출애굽기 십육 장 사 절을 보십시오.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보라, 내가 너희를 위하여 하늘에서 양식을 비같이 내리리니 백성이 나가서 일용할 것을 날마다 거둘 것이라. 또 십육 장 십사 절을 보십시오. 십사 절. 이슬이 마른 후에 광야 지면에 작고 둥글며 서리 같은 것이 음, 서리같이 가는 것이 있는지라. 십오 절 이스라엘 자손이 보고 그것이 무엇인지 알지 못하여 서로 이르되 이것이 무엇이냐 하니 모세가 그들에게 이르되 이는 여호와께서 너희에게 주어 먹게 하신 양식이라. 또 십육 장 삼십일 절을 보십시오. 이스라엘 족속이 그 이름을 만나라 하였으며 가시같이 희고 맛은 꿀 섞은 과자 같더라. 또 십육 장 삼십오 절을 보십시오. 사람이 사는 땅에 이르기까지 이스라엘 자손이 사십 년 동안 만나를 먹었으니 곧 가나안 땅 접경에 이르기까지 그들이 만나를 먹었더라.
농사도 지을 수 없고 사냥도 할 수 없고 물고기도 잡을 수 없는 광야를 사십 년간 유랑하면서 하나님이 새벽마다 내려주시는 만나를 먹으며 살았습니다. 그래서 사십 년간 광야에서 야영하며 살았지만 굶어 죽은 사람, 기아로 죽은 사람은 한 사람도 없습니다. 하나님의 징계를 당해서 하나님의 저주를 받아서 죽은 사람은 있어도 굶어 죽은 사람은 한 사람도 없습니다. 음, 여러분, 오늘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지금 다 우리는 광야 생활 중입니다. 사실 그래서 우리는 세상 사람들과 음, 지금 우리의 처지를 비교하면 안 됩니다. 음, 이스라엘 백성들도 우리가 애굽 땅에서는 고깃가마 곁에서 살았고 항상 떡을 배불리 먹었는데 이 광야에 나와서는 당장 굶어 죽게 생겼다며 차라리 애굽에서 죽었더라면 더 나았을 것을 출애굽해서 이 개고생을 한다며 하나님을 원망했습니다. 애굽에서 살 때와 계속 비교한 겁니다. 여러분, 세상 사람들과 비교하지 마십시오. 세상 사람들은 지금 애굽에서 살고 있고 우리는 지금 광야를 헤매고 있습니다. 광야를 유랑하고 있습니다. 따라서 광야 생활이 열악하다고 세상 사람들을 부러워하거나 옛 애굽 생활을 그리워하는 것은 어리석습니다. 우리는 지금 가나안을 향해 이 메마른 광야를 행군하고 있습니다. 또 이렇게 광야를 유랑하는 동안에는 환경은 극도로 열악하지만 하나님이 반드시 신령한 음식인 만나를 허락하사 우리를 굶지 않게 하십니다. 절대 우리를 굶어 죽지 않게 하십니다.
그런데 이스라엘 보십시오. 처음에는 만나를 꿀 섞은 과자라고 했습니다. 나중에는 뭐라고 불평했습니까? 민수기 십일 장 사 절 이하입니다. 이스라엘 자손이 울며 이르되 누가 우리에게 고기를 주어 먹게 하랴? 우리가 애굽에 있을 때는 생선과 오이와 참외와 부추와 파와 마늘을 먹었거늘 이제는 우리가 정력이 다하였음에도 이 만나 외에는 보이는 것이 아무것도 없도다. 아침에도 만나, 점심에도 만나, 저녁에도 만나. 그래서 이제 싫증이 난다는 거죠. 그래서 자꾸만 먹을 게 다양했던 애굽을 그리워하는 겁니다. 그래도 그 시절이 좋았다는 거예요. 심지어는 작당을 해서 돌아갈 수 없다고 했는데도 다시 애굽으로 돌아가자며 반역을 도모했습니다. 오늘 우리도 그렇지 않습니까? 뭔가 좀 낙이 있고 선택의 여지가 있어야 하는데, 다양한 먹거리가 있어야 하는데, 그게 사람 사는 재미인데 믿는 사람들에게는 그런 게 없다는 겁니다. 먹을 거라고는 오직 만나뿐이고 눈앞에 보이는 것은 오직 사막뿐입니다. 얼마나 건조하고 삭막합니까? 많은 분들이 이걸 못 견딥니다. 이걸 참 힘들어합니다. 재미가 없어서, 숨이 막혀서, 답답해서 신앙생활을 못하겠다는 겁니다. 요즘 청년들, 중고등 학생들이 교회를 기피하는 가장 큰 이유도 교회는 너무 따분하고 재미가 없다는 거예요. 교회 문화는 진부하고 고루하고 도통 정서에 안 맞고 세상이 훨씬 더 재밌고 다양하고 화려하고 볼거리, 먹을거리, 즐길거리가 많다는 거죠. 그건 사실입니다. 그건 맞는 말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도 민수기 이십일 장 오 절을 보면 드디어 불만과 원성이 하늘을 찌르며 폭발합니다. 백성들이 하나님과 모세를 원망하되 어찌하여 우리를 애굽에서 인도하여 내어 이 광야에서 죽게 하는가? 우리의 마음이 이제는 이 하찮은 음식을 싫어하노라.
여기서 말하는 하찮은 음식은 뭡니까? 만나. 만나를 이제 하찮은 음식이라고 합니다. 신령한 음식인 만나가 이제는 하찮은 음식이 됐습니다. 오늘 우리들의 주식도 오직 만나인데 만나가 뭐죠? 오늘 우리들에게 만나는 뭡니까? 말씀이죠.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의 신령한 음식인 만나입니다. 우리의 주식인 만나입니다. 떡이 아니라 하나님의 입에서 나오는 모든 말씀이 우리의 일용할 양식입니다. 교회에서는 왜 밤낮 말씀뿐이냐? 그거 여러분들 불만이시죠? 제발 불평하지 마십시오. 말씀이 우리에게 주어진 신령한 음식 만나입니다. 아침에도 점심에도 저녁에도 말씀을 드셔야 합니다. 말씀에 소홀하면 이 광야에서 결코 살아남을 수 없습니다. 민수기 십일 장 육 절을 보면 왜 밤낮 만나뿐이냐며 불평하고 모세에게 대들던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하나님이 어떻게 하셨다고 했습니까? 진노하사 불뱀을 보내어 물게 하심으로 백성들 중에서 죽은 자가 많았더라. 만나에 대해 투정하지 마시고 오히려 감사하십시오. 말씀에 더욱 충실하십시오. 말씀이 이 혹독한 무더위와 메마른 광야에서 우리를 살아남게 하고 건강하게 하는 하나님의 신령한 음식입니다. 다음은 본문 사 절입니다. 오늘 본문 사 절입니다. 고린도전서 십 장 사 절. 다 같은 신령한 음료를 마셨으니 이는 그들을 따르는 신령한 반석으로부터 마셨음에 그 반석은 곧 그리스도시라.
신령한 음식에 이어 신령한 음료를 마셨다고 합니다. 그렇습니다. 음식만으로, 만나만으로는 살아갈 수 없죠. 음료가 또한 우리의 생존의 절대적인 요건입니다. 요즘 삼십 도를 넘어서는 무더위 때문에 다들 밤낮으로 고생이 많으신데, 많이 힘들어 하시는데, 당시 이스라엘 백성들은 사십삼 도, 사십오 도까지 온도가 올라가는 광야에서 사십 년을 살았습니다. 시내 광야는 비도 잘 안 옵니다. 비도 드문 곳입니다. 그러니 물에 대한 절실함이 얼마나 크겠습니까? 실제 그들은 툭하면 물 때문에 아우성을 쳤고 모세와 하나님을 많이 원망했습니다. 민수기 이십 장 이 절 이하입니다. 회중이 물이 없으므로 모세에게로 모여드니라. 백성이 모세와 다투어 말하되 너희가 어찌하여 회중을 이 광야로 인도하여 우리와 우리의 짐승을 다 죽게 하느냐? 너희가 어찌하여 우리를 애굽에서 나오게 하여 이 나쁜 곳으로 인도하였느냐? 이곳에는 어디에도 마실 물이 없, 없도다. 자, 이렇게 데모를 하면 하나님이 그때마다 모세를 통해서 반석에서 샘이 솟게 하사 백성들로 하여금 해갈하게 하셨습니다. 그래서 그것은 하나님이 그들에게 허락하신 신령한 음료였습니다. 양식이 없어 굶어 죽은 사람이 없었듯이 사십 년 광야 생활을 하면서도 기갈 때문에 물이 없어서 목이 말라서 죽은 사람도 한 사람도 없었습니다. 어쨌든 필요할 때마다 하나님이 신령한 음료를 허락하셨습니다. 시원한 암반수, 그게 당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허락하셨던 신령한 음료였습니다. 오늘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신령한 음식이요 만나인 말씀뿐만 아니라 꼭 이 신령한 음료도 마셔야 합니다. 그런데 본문 사 절 하반절을 보십시오. 그 반석은 곧 그리스도라 그럽니다. 여러분, 반석이신 예수 그리스도에게서 솟아나는 생수가 오늘 우리가 반드시 마셔야 할 신령한 음료입니다. 주님이 야곱의 우물가에서 사마리아 여인에게 뭐라고 하셨습니까? 이 물을 먹는 자는 다시 목마르려니와 내가 주는 물을 마시는 자는 영원히 목마르지 아니하리니 나의 주는 물은 그 속에서 영생하도록 솟아나는 샘물이 되리라 그러셨습니다. 영생하도록 솟아나는 샘물, 그게 바로 반석 되신 그리스도가 우리에게 약속하신 신령한 음료입니다. 주님이 주시는 이 신령한 음료를 드십시오. 탄산수 비교가 안 됩니다. 주님이 주시는 신령한 음료를 드시면 아무리 무덥다고 위협해도 올여름 너끈하게 아무런 탈 없이 건강하게 나실 수 있습니다. 얼마든지 주님이 주시는 신령한 음료를 마시면 이 삼복더위 이기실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주님이 약속하신, 주님이 주신다고 하신 그 신령한 음료는 어떤 겁니까? 신령한 음식은 말씀이라고 했죠. 신령한 음료는 뭡니까? 요한복음 칠 장 삼십칠 절 이하입니다. 예수께서 외쳐 가라사대 누구든지 목마르거든 내게로 와서 마시라 하시니 이는 곧 그를 믿는 자의 받을 성령을 가리켜 말씀하신 것이라. 성령이 영생하도록 솟아나는 생수고 이 여름에도 우리가 꼭 마셔야 할 신령한 음료입니다. 말씀과 성령으로 사십시오. 말씀과 성령이 바로 지금도 광야 생활을 하고 있는 우리 믿는 자들의 주식인 신령한 음식이요 또 우리를 해갈하게 하는 신령한 음료입니다. 그래서 우리 믿는 자들에게는 말씀과 성령이 필수입니다. 생존을 위한 절대적인 요건입니다.
말씀은 신령한 음식이고 성령은 신령한 음료여서 그렇습니다. 지금 우리는 광야 생활을 하고 있기 때문에 다른 방법이 없습니다. 하나님이 허락하신 이 신령한 음식과 신령한 음료를 마셔야 삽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나안에 들어가기까지 신령한 음식과 신령한 음료로 살았듯이 우리도 그렇게 천국에 들어가기까지 오직 말씀과 성령으로 살아야 합니다. 부디 말씀과 성령이라는 신령한 음식과 신령한 음료가 여러분들의 삶과 여러분들의 생애를 더욱 풍성하고 강건하게 하시기를 진심으로 기원합니다.